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용한 정보 희망지기입니다. 오늘은 내 이름으로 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 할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걸 알면 내 계좌의 현금으로 숨은 내 돈을 입금받을 수 있지만 모르면 기한이 다 되어 소멸할 수도 있습니다. 딱 삼 분이면 되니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 잠자고 있는 내 돈 꼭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내 이름으로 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가 한 장이라도 있다면 꼭 확인해 봐야 할 것이 바로 카드 포인트입니다. 카드를 사용한다면 쓴 금액의 일정 부분이 포인트로 적립되는데 내 카드에 포인트가 얼마나 적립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 그리 많지 않을 듯 합니다. 게다가 통상 카드 포인트는 소멸시효가 오 년으로 이 기간이 지나면 포인트는 사라지게 되는데요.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여덟 개 카드사의 포인트 소멸액은 한 해 평균 천사십이억에 달했다고 합니다. 카드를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고 바쁜 일상을 보내다 보면 일일이 카드 포인트를 확인해서 소멸되기 전에 사용하는 것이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닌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포인트를 내 계좌에 현금으로 입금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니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검색창에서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를 검색하시고 클릭합니다. 사이트를 누르고 통합조회, 계좌 입금, 기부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로그인을 해야 하는데요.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셔도 되지만 가입을 하지 않아도 비회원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저는 비회원으로 조회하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전체 동의에 체크하신 뒤 아래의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면 카드 인증, 아이핀 인증, 휴대전화 인증 세 가지 방법 중 편하신 방법으로 인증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가장 간편한 휴대전화 인증을 이용했습니다. 인증을 완료하면 위임 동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개인정보를 빼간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한국여신전문금융업협회에서 내 카드 포인트를 조회하고 계좌로 입금하는 데 동의하는 절차로 위임 동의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면 롯데카드, 비씨카드, 삼성카드 등 총 열한 개의 카드 화면이 나오고 왼쪽 하단에 있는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카드의 포인트가 한 번에 조회되는데요. 이제 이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꿔 내 계좌로 입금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포인트 계좌 입금, 기부 버튼을 누르시면 포인트 옆에 전부 입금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시고 하단에 포인트 계좌 입금 신청이라는 파란색 버튼을 누르시면 서비스 이용 시 유의사항이 나옵니다. 확인을 누르신 뒤 입금받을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를 입력하신 뒤 인증을 해주시고요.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비씨, 신한, 우리, 케이비국민, 엔에이치농협카드의 경우 입력하신 계좌번호로 카드 포인트가 현금으로 실시간 입금되고 삼성, 시티, 우체국, 롯데카드는 다음날 입금되며 현대, 하나카드의 경우 신청하신 시간대별로 실시간 또는 다음날 입금 처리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용하지 않고 놔두면 소멸될지도 모르는 내 카드 포인트 한 번에 찾고 바로바로 현금으로 입금할 수 있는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꼭 해보셔서 잠자고 있는 내 돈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